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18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19쪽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18절까지 봉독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함이라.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아멘. 어제 위임식이 이와 같은 것 같아요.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제가 17년도에 위임 받았을 때는 그때는 뭐 경황도 없고 경험도 없고 해서 그냥 위임 그 자체의 의미를 두었거든요. 근데 두 번 받다 보니까 <laughs> 그 의미는 이제 사라지고 주님이 사랑하시는 교회 그리고 성도들을 그 아버지의 마음으로 그렇게 섬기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구나. 또 저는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줄 알았는데 거기에 참석하신 우리 모두도 그와 같은 마음으로 함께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리고 은혜로운 시간이 되었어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도요, 빌립보 교회를 향한 바울의 편지인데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그 마음을 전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는 말이 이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연하죠. 그래야 살아요. 교회는 그래야 삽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은 가장 낮고 가장 부정한 이 땅에 오시기를 기뻐하셨습니다. 심지어 하늘의 천사들이 이를 기뻐하며 찬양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일까요? 어떻게 이렇게 그럴 수 있죠? 예수님이 하나님과 성령님과 동등하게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부인하여 육신의 모습으로 이곳에 온 것을 아버지도 성령님도 기뻐하고 천사도 기뻐하고 본인도 기뻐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이걸 깨닫고 난 다음에 큰 충격에 빠졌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가까이 할 수 없는 분, 거룩하신 분, 저 높으신 분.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두려움이었어요. 가까이 간다는 게 두려움이 없어요. 실제로 구약 시대에는 그런 어미, 그 권위가 있었던 것이죠. 물론 그때도 하나님의 사랑은 크신 사랑이었지만 그것을 깨닫지 못했어요. 근데 바울이 죽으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을 생각하고 그게 깨달아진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죠. 가정의 아이가 태어나면 뭐 일가 친척이 다 같이 기뻐합니다. 예, 뭐 태어난 아이의 얼굴이 잘생겼네, 뭐 했네, 뭐 이런 거 그냥 지나가는 말이고 너무 기뻐해요. 그거와 전혀 상관이 없어요. 너무 기뻐하고 축복해 줍니다. 아이가 태어났다는 이유만으로 그냥 기쁩니다. 나를 똑 닮은 아이, 내 뱃속에서 발길질하면서 그 아이가 태어났어요. 너무 기쁜 거예요. 해산의 고통은 이루 말할 수는 없지만 출산의 기쁨과는 바꿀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 아이가 자라고 장성했지만 여전히 그는 내 사랑하는 내 자녀예요. 그래서 나의 기쁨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면서 그렇게 기뻐하셨다. 성삼위 하나님도 그렇고 그리고 뭐 천사들도 그렇고 그렇게 기뻐했는데 똑같은 이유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뭐죠? 구원하러 오셨다고 하셨죠. 그런데 의인이 아니라 죄인이었어요. 그리고 그들을 사실은 구원이라고 표현하지만 직접적인 것은 내 자녀로 삼기 위해서, 다시 회복시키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출산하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결혼하지 않았잖아요. 그리고 근데 출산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어요? 근데 로마서에 보면 역시 바울의 이야기인데요. 8장에 이렇게 쓰여져 있죠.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어떤 영을 받았다고요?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놀라운 거예요.
아주 실제적이에요. 그냥 너와 나 사이의 관계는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다, 이런 정도가 아니라 양자의 영을 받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모세에게 주어주신 여호와잖아요. 여호와. 그는 스스로 있는 분이다. 근데 이 여호와라는 말을 그 당시에는 말하실 수 없었어요. 사실 우리도 지금도 그렇기는 하지만 집안에서 자녀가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는 가정 없잖아요. 그냥 자연스러운 거예요. 감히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지 못해요. 그냥 아버지, 아빠라고는 부르지만 아버지라고 이름을 부르지는 않죠. 근데 어떻게 하나님의 그 이름, 여호와를 부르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그냥 주라고 이렇게 부르게 되었던 것이죠. 근데 그렇게 그런 상황 속에서 자라났는데 지금 바울이 어떻게 부르라고 하고 있어요? 아빠, 아버지라 부르라고 하고 있어요. 아빠, 아버지. 아빠는 우리나라 말이기도 하고 원어 본래의 말이기도 해요. 발음이 비슷해요. 근데 의미도 똑같아요. 아빠는 친밀한 관계의 그 호칭이 되죠. 근데 아버지는 좀 권위가 있고요. 존칭이기도 하고요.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셨어요. 이렇게 기가 막힌 은혜인 거예요. 내가 감히 하나님을 나의 육신의 아버지의 이름도 잘 부르지 못하는데 거기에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라고요. 하나님은 정말 우리를 자녀 삼고 싶으셨나 봐요. 그래서 독생자 아들을 보내셔서 십자가에 달렸는데 그 달리는 것을 기뻐하셨다는 거예요. 그 성삼위 하나님과 천사들이 예수님을 응원했어요. 십자가에 달리셔야 됩니다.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마세요. 내려오지 마세요. 고통 중에 있지만 조금만 참으세요. 그래야 우리가 자녀를 낳을 수 있습니다. 제 인간적인 생각이 그렇다는 건데 그와 같이 이 일들을 기뻐하셨다는 것이 바울의 마음 가운데 훅 찾아온 거예요. 사실 우리 가정에도 탕자와 같은 사람이 있죠. 아버지, 어머니의 뜻, 마음도 헤아려 주지 않고 아주 그냥 불평, 불만이 가득하고 그냥 자기 제멋대로 사는 사람이 있죠. 그런데 그도 그 아버지의 사랑과 그 아버지의 존재, 어머니의 존재, 그 이유만으로 모든 것이 씻겨지고 그 오해가 풀리고 그 마음을 헤아리게 되면 그 자신 자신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자기가 회복되는 것이죠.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사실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바라는 것이 하나도 없는데 그 관계가 없으면 하나님은 왜 이렇게 나에게 요구만 하실까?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그건 사실은 잘못된 생각이에요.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필요로 하는 게 없어요. 무슨 필요가 있어요? 인간적인 관계 속에서나 나타나는 것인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요구하는 건 다른 게 아니에요. 너는 나의 아들이다. 너는 나의 딸이다. 집으로 돌아오라, 이것입니다. 바울은 이전에 유대 지도자들과 함께 예수를 유대교의 이단으로 취급을 했죠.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일에 대해서 동조했고 더 아주 열심을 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던 그가 지금 예수님의 마음을 깨닫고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이 마음을 품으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목숨 걸고 우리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그런 마음을 품고 영혼을 사랑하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신앙의 선배가 무엇인가를 섬긴다고 할 때 왜 이렇게 섬겨주세요 라고 하면 예수님이 나를 섬기듯이 나도 그렇게 섬기는 거야. 그러니까 이유가 나의 대상자에게 있지 않아요. 이유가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께 있어요. 교회, 가정에서도 똑같더군요. 예수님의 마음을 알고 예수님을 품은 사람이 가족을 사랑합니다. 그냥 그 이유가 나를 싫어하고 나에게 못되게 굴고 그 가족 중에 누구가 아니고 나는 그런 존재인데 예수님이 나를 그렇게 사랑하심을 알고 그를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아주 구체적이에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정말 구체적인 겁니다. 정말 내 안에 사랑이 작동하고 있는가, 주가 되신 예수님이 내 삶 속에서 작동하고 있는가, 이게 아주 중요한 거예요. 이것을 잃어버리면 안 되죠. 매일의 삶 가운데서 지금 바울이 하고 성경이 하는 말을 보다 보면 어떤 때는 지루하기 짝이 없어요. 했던 말도 하고 했던 말도 하고 맨날 같은 말 같아요. 같은 역사, 같은 말 같아요. 근데 많은 상황이 그렇지만 그 메시지가 아주 중요한 것이죠. 그리고 이것을 알게 되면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살아요. 바울은 이러한 그리스도의 마음은 평생 알아가야 될 과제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이루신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기 이렇게 이야기해요. 나는 죽고 주님 안에 내가 살면 예수님의 마음으로 어떤 누군가를 품게 된다. 주님 안에 산다는 것은 주님과 24시간을 함께하는 것입니다.
이건 숨이 막혀요. <laughs> 아니, 주님과 24시간을 어떻게 함께 한다는 것인가? 그런데 이게 너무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24시간 주님과 동행한다, 함께한다는 것이 숨이 막히던데 이게 무슨 뜻일까라고 생각해 보니까 아마 이런 거 아닐까요? 생명은 24시간 나와 함께하죠. 맞나요? 내가 잠잘 때 생명이 잠깐 나갔다 돌아오나요? 아니죠. 잠을 자고 있지만 살아있는 존재예요. 생명이 내 안에 있다는 거예요. 생명이 조금만 나를 떠나버리면 난 어떻게 되죠? 죽어요. 생명이 나에게 살아있어요. 오호라. 주님은 스스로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말씀했죠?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했어요. 그 길에서 조금만 벗어나면 잘못된 길로 가요. 진리에서 조금만 벗어나도 잘못된 인생을 살아요. 생명이 나를 조금만 멀리 떨어져도 나는 죽어요. 그분이 나와 24시간 함께 하세요. 다만 내가 밀어내는 것이죠. 주님은 나의 사랑이고 주님은 나의 신랑이고 주님은 나의 신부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24시간 주님과 함께 한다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것이죠. 바울은 이러한 예수님과 24시간 함께 했습니다. 그런 잠은 언제 자나? 우리는 잠잘 때 나는 자지만 세상에 내 안에 있는 곳에서 숨을 쉬게 해줘요. 호흡을 해요. 심장이 뛰어요. 얘는 제가 태어나면서 지금까지 한 번도 멈춰본 적이 없어요. 나의 몸은 멈추는데 얘는 안 멈춰요. 그대로 24시간 1분 2초도 멈추지 않아요. 마치 이런 것처럼 예수님과의 동행도 이런 것이라는 겁니다. 주님이 항상 함께 하시는데 24시간, 하나님이 그 눈동자를 우리를 바라보시는데 24시간을 바라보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우리는 주님께 전화 걸어도 예의 발라요. 아니, 지금 주무실 텐데 이 밤중에 전화 어떻게 거나? 안 그렇잖아요. 내가 잠에서 깨면 주님을 찾아요, 그냥. 그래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아, 24시간 주님과 동행하라는 건 바로 이런 것이구나. 언제나 어디서나 주님을 만날 수 있다. 언제나 어디서나 주님을 찾을 수 있다. 언제나 어디서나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 그분의 평강의 은총이 내게 임할 수 있다. 아멘, 아멘, 아멘. 이게 주님의 마음이고 이게 나와 함께 하고 싶어하는 그 마음인데, 예수님께서 마지막 말씀을 하시고 내가 너희에게 가르쳐 준 것을 또 다른 사람에게 가르쳐 주라라고 하시면서 마지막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가 항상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이것에 관한 믿음의 크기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크기랑 비슷할 것 같아요. 나의 신앙이 성장하고 있다는 증거는 오늘 말씀에 보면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것이라고 말해요. 여기 이전의 말씀에 보면 나오는데요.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거. 이건 이제 삶에서 구체적으로 드러나는 것이죠. 누구를 비교해서 우위에 있으려고 저울질하는 것이 습관이 돼 있는데요. 이렇게 예수님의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보게 되면 내가 남을 비교하지 않게 되고 나도 남에게 비교당하지 않게 됩니다. 오직 예수님을 바라보게 되죠. 예수님의 안목으로 다른 사람을 대하게 되고 나 또한 예수님의 안목으로 나의 삶을 대하게 되는데 참 편안합니다. 아, 이게 평강이로구나. 남을 낮게 여기는 마음은 정말 복된 마음이에요. 그거 우리 죄의 본질에서는 그렇게 그런 마음 나오기가 어렵죠. 경쟁하고 그 위에 서려고 하는 것이 우리의 마음인데, 예수님이 내게 들어오시고 낮고 낮은 나에게 오신 것을 보았을 때, 그 사람과 함께 했을 때 낮게 여기는 마음으로 복된 말을 하고 믿음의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너무 좋아요. 그러니 내 삶의 중심에 늘 예수님이 계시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죠. 자주 예수님께 물읍시다. 내가 살던 방식을 바꿔보는 거예요. 예수님께 왜 묻는 거예요? 나는 이렇게 살고 있지만 이거 괜찮은가요? 아니면 또 새로운 방식이 있지 않나요? 이렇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나의 삶이 나의 지혜나 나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잖아요. 어느 정도 비례하기는 하지만 지금까지 살아왔다 보니 나의 지혜대로, 나의 생각대로, 나의 노력대로 되는 것은 아니야. 이걸 깨닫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나의 주로 내 삶에 모셔드리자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 푹 빠집시다. 예수님께 그냥 푹 젖어드는 거예요. 성령 충만, 예수 충만, 하나님 충만, 말씀 충만, 기도 충만, 이렇게 하려면 그냥 푹 빠질 수밖에 없어요. 맞죠?
우리에게 사랑을 더하실 것이며 지혜를 더하실 것이며 능력을 더하실 것이며 또 비전을 더하실 거예요. 나이와 상관없어요. 하나님께 나에게 꿈꾸게 하시고 계속해서 꿈을 꿀 수 있다는 건 얼마나 행복한 일입니까? 꿈을 꾸고 간구하고 그것을 이루어가는 삶은 얼마나 복된 삶이겠어요? 그 복된 삶 가운데 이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12절에 보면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있을 때뿐 아니 내가 나 있을 때뿐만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구원을 잃을까 봐 두렵고 떨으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 악독한 주인에게 갖는 공포도 아니에요. 두렵고 떨림은 선한 주인에게 갖는 합당한 존경심과 경외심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죽이려고 오신 것이 아니라 살리려고 오셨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막되게 대하는 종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자녀로 삼기 위해서 오셨어요. 이렇게 되면 존경과 사랑과 경외심이 생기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바로 알아야지 잘못 알게 되면 나를 먹잇감으로 삼는 것처럼 으르렁거리고 나를 잡아 먹을 것 같은 그 두려움, 나를 지옥 불에다가 던지려고 할 것 같은 그 두려움만 남게 돼요. 근데 주님과 친밀해지면 그런 두려움이 아니라 경외심이 생기죠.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경외심, 나를 향한 사랑에 대한 경외심, 이 땅을 향한 헌신에 대한 경외심을 갖게 되고 거기에서 안전하게 평화롭게 안식을 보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의 주가 나를 울타리로 집어넣는 것은 가두는 것이 아니라 저 맹수로부터 보호하기 위함이다. 그럼 평강이 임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나를 가두네? 그러면 막 뛰쳐나오려고 애를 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주님과 다투지 말고 주님 안에 평안을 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마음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러 가지 방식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말 주고 싶은데, 아니 다 주었는데 그 사랑을 경험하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감사한 것은 우리를 매일 그 사랑 앞에 서게 하시니 또 그렇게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하루를 시작하면서 하나님 얼굴을 한번 배웠고 그 사랑 충전하고 그리고 주님과 항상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이 그와 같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투병 중에 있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도 그와 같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거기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총이 아버지 안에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으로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를 통하여서 그 사랑이 전해지기를 소원합니다. 가족에게로, 좀 원수 같은 그 사람에게도 아버지 하나님 풀어지고 전해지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대선 정국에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나라를 긍휼히 여겨주소서. 아버지의 백성을 살리는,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권위자가 아니라 정말 주님의 모습처럼 내려와서 아버지 하나님 연약한 자들과 함께하는 그런 지도자들이 이곳저곳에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